오늘은 가을 풍경 캠핑장을 만들어 볼까 해요. 어떤 분위기인지 궁금하시죠? 한번 보실까요? 가을 풍경 캠핑장을 만드는 과정을 보여드릴게요. 우선 바닥부터 꾸며주세요. 계절을 가을로 변경하고 그런 다음 나무를 배치해주세요. 나무가 너무 많으면 주변 경치가 가려지니 적당하게 배치해줄게요. 그리고 캠핑장에 어울리는 소품들을 선택할 거예요. 우선 머릿속에 그려진 캠핑장의 분위기에 맞는 소품들을 모두 꺼내줄게요.
그리고 나서 분위기에 맞지 않거나 부피가 너무 큰 가구나 소품들은 다시 삭제해줘요. 오늘은 저와 가을 분위기 물씬 풍기는 캠핑장을 꾸며봤어요.